민재야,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?
오늘 부처님 오신 날 아니야?
아니, 아니, 오늘 스승의 날이잖아.
오늘 스승의 날이야?
아니, 이런!
그럼 우리 스승의 날을 맞아 선생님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해볼까?
친구들과 함께 놀 수 있는 즐거운 학교. 깨끗한 학교. 위험한 것이 없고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학교. 공부를 잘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들이 계신 학교.
민재의 시험 점수는? 백!
를 만들어 주신.
선생님 사랑합니다.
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볼수록 높아만 지네. 참되거라 바르거라 가르쳐주신 스승은 마음의 어버이시다. 아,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. 아, 고마워라 스승의 은혜.